이게 말이 되나? 자, 뭐냐면은 말씀드릴게요. 11은도끼. 예전에 제 유튜브 영상에 올라왔었던 요거야 형님들. 11은도끼 11 크림슨 랜스. 이 형님께서 이때 언제였냐면 1년 전이고요. 이게 1년하고도 얼마나 됐지? 2019년 7월 7일날 올린 영상이거든. 정확하게 1년하고 13일 지났네요. 그리고 2020년 7월 8일날 광전사가 업데이트가 됐기 때문에 딱 진짜 이 형님은 365일, 366일 기다렸다가 빛을 보신 형님입니다. 나중에 전사를 나올 거를 예견을 해서 뛰었다. 전사 나오면은 나는 이거 무조건 쓸 것이다 라고 했을 때 모두가 이 당시 때 웃었어. 왜냐면 전사 원래 양손무기 안 써요. 창 안 써요. 한손도끼로 쌍수 쓰는데 무슨 11은도끼 크림슨 랜스 11짜리 누가 씁니까? 막 다 웃었어. 모두가 다 비웃었지만 꿋꿋이 뛰어서 갖고 계시다가 지금 빛을 봤습니다. 일단은 5만 9층 사냥하는 데 있어서 11은도끼보다 좋은 무기는 없어요. 타이탄 분노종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11은도끼보다 좋은 도끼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마 한 10 고대 도끼? 10 오시도끼? 그 정도가 아마 따라갈 정도. 그 정도가 따라갈 정도고. 자, 계정 들어왔습니다 형님들. 아트라는 캐릭을 하고 계신 형님이시고요. 그 전 영상에서 전설 변신이 있었나? 제가 1년 전이라서 가물가물한데 일단 전설 변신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심지어 광전사가 창을 들고 두 칸 공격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드슬 아니면 나이트 슬래셔 아니면 로엔그린 아니면 창대장, 요 정도가 이제 광전사 창 공격까지 생각을 한다면 그 정도 창 공격이 가능한 캐릭터들인데 나이트 슬래셔까지 일단 있어요 형님들. 본주현님께서 그 잠깐 전사 나올 때까지 리니지 2M에다가 좀 정진을 하겠다, 약간 요런 마인드로 리니지 2M을 하다가 넘어오셔서 아직 장비 11무기 빼고는 장비를 아직 맞추지 못했다 말씀을 해주시네요 형님들. 화령 5단, 11무기는 5단까지 발려요. 10무기가 4단까지 발리고 11무기는 5단까지 발립니다. 비각인이에요. 자, 이거 본주 형님 혹시 제가 이거 사면 안, 아니 뭐 고대신의 도끼까지 있는데 굳이 이거 써야 돼요. 저한테 하나 파세요 형님. 크림슨 랜스, 야 이것도 비각인이야? 형님께서 크림슨 랜스 쓰시고 나이트 슬래셔니까 도끼는 내가 사면 안 돼요 형님 이거? 아, 도끼는 내가 사고 싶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지금 현재 방어구랑 reduction 같은 게 아직까지는 5만 9층까지는 못 가요. 9층까지는 못 가고 한 5만 6층 정도에서 바라봐야 될 것 같은데, 5만 6층도 지금 현재 reduction이랑 방어구로 보았을 때 조금 힘들 수도 있지만 한번 가가지고 과연 언데드를 얼마나 빨리 녹이는지, 이 11무기로서 언데드를 얼마나 빨리 녹이는지 한번 볼게요 형님. 자, 일단 왔습니다. 병사는 조금 금방 죽기 때문에 11은 도끼로 일단 때려볼게요 형님들.
생각보다 늦게 죽는데 이게 왜 그런 거지? 아, 근댐이 100이 안 되는구나. <laughs> 야, 근댐 100이 안 되는데 이렇게 죽인다고? 근댐 100이 안 되네. 11은도끼 과연 어느 급이냐? 언데드로 잡을 때 요거는 제가 저번에 정확하게 9은도끼, 10 크림슨 랜스, 8 고대신의 도끼 요렇게 제가 좀 비교를 해드렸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요 차이가 정말 이 엑셀에 나온 차이만큼밖에 안 나오는구나 라는 거를 직접 눈으로 확인시켜 드린 적이 있고, 요번에도 한번 그거를 토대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11은도끼 11은도끼입니다. 강화 데미지가 4가 올라가요. 그래서 13이 됩니다. 인챈트당 2씩 올라갑니다. 9 이상부터는 10 됐을 때 2 올라가고 11 됐을 때 2, 4 올라가죠. 거기에 9도끼는 속성 데미지가 3단까지밖에 안 되는데 얘는 5단까지 돼요. 그래서 플러스 2를 해줍니다. 그래서 15. 뭐 취약 속성 데미지는 일단 배제할게요, 형님들. 자, 그 다음에 크림슨 랜스 얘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언데드 추가 데미지는 여기 적어놨듯이 1에서 40 데미지 랜덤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랜덤 들어가는 수치까지 전부 다 확인을 해볼 수가 없어서 평균적으로 변수를 배제하고 평균적으로 보았을 때 고정적으로 20.5 데미지가 꾸준히 들어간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되어 있고요. 도끼 공석과 창 공석의 차이가 조금 나다 보니까 어느 정도 DPS 차이는 날 거예요. 자, 그리고 이 형님의 몸 데미지는 현재 84입니다. 84. 그래서 이 형님의 몸 데미지 기준으로 DPS를 좀 측정해볼게요. 7 고대신의 도끼는 풀작 기준으로 할게요. 3단에다가 축복 부여돼 있고 축복 강화까지. 축복 강화 풀로 붙으면 명중삼의 힘 1에 속댐 2가 올라가는데 힘 1 부분도 고대신의 도끼에 힘 1이 달려있기 때문에 추댐 1로 환산을 할게요. 그래서 축복 부여랑 축복 강화까지 하면은 총 데미지가 4가 올라가요. 그리고 7 고대신의 도끼 원래 7 강화에 4 데미지를 올려주면 11 데미지. 그리고 데미지 증가 퍼센트 3%, 1.03 이렇게 전부 다 계산이 되어 있고요. 자, 그럼 볼게요, 형님들. 작은 대상 데미지가 17, 고대신의 도끼 작은 대상 데미지 28, 크림슨 랜스는 작은 대상 데미지나 큰 대상 데미지나 19, 19 똑같습니다, 형님들. 확인시켜 드릴게요.
얘는 19 by 19 똑같아요. 그리고 은도끼는 17 by 24. 여기는 5만 6층이니까 17로 할게요. 얘는 28 by 30. 이렇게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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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해놨고. 자, 그럼 데미지 한번 봅시다. 풀작! 화령 3단 축복부여 축복강화 힘 1에 명중 3에 속댐 2까지 되어 있는 풀작 고대신 도끼보다 심지어 11 크림슨 랜스가 언데드는 더 잘 잡아요. 작은 언데드, 작은 대상 언데드를 더 잘 잡아요. 지금 차이를 보면은 대략 한 9.8 DPS 차이 납니다. 초당 데미지 9.8 데미지씩 차이 나요. 초당이. 자, 그 전설 변신이기 때문에 초당 좀 공속이 좀 빨라요, 님들. 한 3대에서 4대까지 때리기 때문에 3대에서 4대에 해당하는 수치가 한 8, 그 정도 차이 난다. 데미지를 2를 올려야 비슷해지겠죠. 2 올려도 안 되네. 4를 올려볼게요. 4를 올려야 0.5 DPS 차이. 크림슨 랜스와 7 고대신의 도끼의 언데드 데미지 차이는 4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대신의 도끼보다 11 크림슨 랜스니 4 정도 더, 근댐 4 정도 더 이득을 보면서 몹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더 데미지가 더 높은 은도끼는 과연 언데드를 잡을 때 풀작 7 고대신의 도끼보다 근댐으로 환산 시 얼마나 차이가 나냐. 지금 차이가 거의 한 21.5 DPS 차이 나거든요. 21.5 DPS 차이. 초당 21 데미지가 차이 나는데 올려볼게요. 자, 일단은 10 데미지를 올려보겠습니다. 10 데미지를 올리니까 비슷해지네요. 289.3 DPS, 291.0 DPS, 1.7 DPS 차이면은 1 데미지가 차이가 안 나요. 그래서 9.5 데미지라고 보는 게 낫겠네요. 언데드 작은 몹, 작은 언데드 사냥 시 11 크림슨 랜스는 7 고대 풀작 7 고대신 도끼보다 근댐 4만큼 높음. 자, 그리고 그대로 11 은도끼는 풀작 7 고대신 도끼보다 근댐 9.5만큼 높음. 여기까지가 마무리. 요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7 고대신의 도끼가 근댐 9.5 정도를 올리려면 인챈트당 근댐 30 올라가니까 최소 10은 돼야 돼요. 10 고대신의 도끼. 물론 이제 데미지 증가 퍼센트까지 생각을 하면은 한 9 고대신의 도끼 정도는 돼야 작은 뭐 언데드를 잡을 때 11은 도끼랑 비슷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1 크림슨 같은 경우는 7 고대신의 도끼가 8 고대신의 도끼 정도만 되면 좀 비슷하다. 데미지 증가 퍼센트까지 해서 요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일단 근데 이거 어디까지나 한정적으로 언데드 사냥시기 때문에요. 일반 몹 잡을 때는 많은 차이가 나요. 어마어마하게 차이 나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언데드용 그냥 보조용 무기라고 보시면 되지, 요거를 가지고 뭐 고대신의 도끼랑 비벼갖고 11검이라서 뭐 1대1 전투를 이길 수 있다? 절대 그렇지는 않아요. 명중 차이도 너무 심하게 나고 명중 2나 차이 나고, 크림슨 랜스는 그나마 명중은 따라갈 수는 있겠다. 명중이 4가 달려있어서 총 명중이 15거든요. 근데 DPS가 너무 크게 차이가 나갖고 언데드 사냥 빼고는 7고 대신에 도끼를 무조건 써야 돼요. 얘네들은 그냥 보조용 도끼다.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본주 형님은 6층에서 이렇게 좀 빡사냥을 할 때는 은도끼, 유저가 없고 계속 몬스터만 잡는다 요러면은 은도끼, 유저들이 많아져갖고 몹이 별로 없어서 몹의 점유율을 높여야겠다, 크림슨 랜스 요렇게 쓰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 두 가지 무기 들고 있는 거 하나는 파세요. 제가 따로 연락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언데드 무기들은 어디 어디 필요하냐? 일단 용계 그냥 해골 박살 나겠죠 형님들. 11무기. 그 다음에 용던, 엘모 격전지. 그 다음에 더 높이 올라가서는 그 이하 사냥터들은 좀 배제할게요 형님들. 더 높이 올라가자면은 이제 75번 한시 폭젠방, 다크엘프 계열들 빼고 나머지는 다 언데드예요. 그 다음에 6번 굳어진 용암지대 폭젠자리, 거기 언데드입니다. 그 다음 5만 4층, 6층, 9층 여기까지가 언데드 끝. 더 이상 생각나는 게 없네요. 이렇게 한 8군데에 해당하는 사냥터에서 사냥을 하시는 형님들께서는 뭐 11은도끼 띄우시라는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그냥 7은도끼, 8, 9은도끼 그 정도만 되더라도 충분하기 때문에 그 정도 은도끼 사용하시는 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므로 어쨌든 구경은 잘했습니다 우리 본주 형님. 나중에 제가 이거 구매할 수 있는 다이아가 생겼을 때 따로 연락을 드릴게요.